전북권의 경제 침체에 따른 인구 이탈과 함께 헌혈자 수도 급감해 전북 지역 혈액 수급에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전국 헌혈자는 이천십육 년 이백팔십만여 명에서 이천십칠 년 삼백만여 명으로 증가했지만 전북 헌혈자 수는 이천십육 년 십일만 육천여 명에서 이천십칠 년 십일만 사천여 명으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지역별 헌혈자 수를 보면 삼월 이십오일 하루 기준으로 서울이 이천백사십삼 명으로 가장 많이 헌혈을 했지만 전북은 백십육 명으로 가장 적은 헌혈자 수를 보였습니다. 이에 대해 전북혈액원은 전북이 지난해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폐쇄에 이어 한국 지엠 공장마저 폐쇄를 앞두고 있어 헌혈 가능 인구 이탈 심화로 헌혈량이 감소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북혈액원 관계자는 헌혈 활성화를 위해 지자체와 협력해 헌혈자에게 공영주차장 감면 혜택과 공무원 헌혈 공과 처리 등의 장려 조례 제정 등을 요청했다고 말했습니다. 케이랜 장소라입니다.